이 영상을 보고 있으면 무편집본을 보고 계신 겁니다. 이번에 좀 영상이 길게 될 거예요. 너무 힘드시면은 좀 편집된 거 봐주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이 녀석을 꺼내주고 바로 기를 모읍시다. 잠깐만요. 일단 들어왔을 때 True Sight 걸어주고 bind 한번 써주겠습니다. 막 때려줄게. 아, 이거 안 쓰다니? 잠깐만요. 원래 버프를 쓰고 들어왔는데 뻘짓했네요. 괜찮아요. 천천히 하면 됩니다. 처음엔 그냥 Celestial 썼어요. 왜냐하면은 엘리시온보다 이게 더 쓰기 편하더라고. 요즘 느끼는 건데 얘가 들어갈 때 이제 쳐내는 판정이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은근히 잘 튕겨내더라고. 그래가지고 좀 그냥 아예 그냥 좀 벗어나는 게 어떨까 싶네요. 개인적으로는. 위에서 떨어지는 건 최대한 맞지 마시고, 예, 제가 토할 때 주의해 주시고, 어우, 죽을 뻔했다. 죽었나? 떡! 어우, 솔로나 타임이 은근히 판정이 좋기 때문에, 솔로나 타임 이거 못 피하겠다 싶을 때는 솔로나 타임 써주면은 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극한의 상황일 때 써주는 게 좋아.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쓸게요. 나 이거 한번 쓸까? 이거 무적기니까. 그 다음에 엘리시온을 썼기 때문에 엘리시온이 왜냐 딜 넣기가 편해. 나쁘지 않거든요. 야, 얘가 그르렁 거리면은 이제 막 토하는 거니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거 소리 켠 다음에 막 들어오면 알아요. 막 감이 와요, 감이. 오우, 씨, 조심하시고. 저 되게 집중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얘 몇 번째 시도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이상하게 지금 못 잡겠어. 이유는 모르겠는데. 근데 원래 엘리시온 때 저 엠버링크 써주는 게 좋은데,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네. 위험하면은 이거 써주시고, 예, 천천히 하면 돼요. 빵. 근데 이게 강제 점프 때문에 좀 힘들긴 해요. 이게 막 소마 유저분들이 막 강제 점프 얘기할 때 막 좀 배부른 소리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내가 해보니까 좀 피하기 힘들어. 진짜로. 상당히 힘듭니다. 내가 저기 들어가는 판정이 은근히 있기 때문에 진짜 주의해주는 게 좋아요. 정말 이건 조언입니다. 나오세요. 한번 이거 써줄까? 예, 이거 안 쓰면 혼내는 사람이 은근히 많거든. 써주는 게 좋아. 그 다음에 또 때려주고. 슉! 나의 개인적인 꿀팁인데 위험하면 그냥 아예 빼요. 위험하면. 조금이라도 위험하면 그냥 빼. 그 다음에 나오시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좀 스킬 잘못 썼는데 원래 엘리시온하고 그 쿨 타임 맞춰서 써야 되는데 제가 셀레스티얼하고 맞춰 써가지고 이번 셀레스티얼은 그냥 쓸게요. 왜냐하면 저게 세거든. 엘리시온이 겁나 세니까 센 것을 좀 증폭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슉 하고 때려주고. 나 이게 들어가는 판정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붙지 마요. 네, 웬만한 구석보다는 조금 나와주는 게 좋은데, 잠깐만요. 왜 절로 갔죠? 일로 오시죠? 형님? 일로 오세요.
괜찮아요. 천천히 하면 됩니다. 천천히 하면 무서울 게 하나도 없는 보스죠. 천천히 하면. 근데 이제 급하게 하면 할수록 굉장히 힘들어지는 보스입니다. 방금 붙어있어서 위험했죠? 오케이. 근데 내가 방금 전에 태양신 못 터트리지 않았나? 아, 여기서 불편하지 말아주세요. 이게 집중하다 보면, 또 이제 말하다 보면은 또 까먹는다고. 아, 왜 맨날 까먹지? 저게 딜이 진짜 세거든요. 그래야 사람들이 막 혼내시는데, 이거 혼날만 하긴 한데, 좀 자비 좀 부탁드립니다. 내가 지금 bind 돌아왔는데, 제가 미안합니다. 엘리시오나하고 쿨 타임 돌리기 위해서, 좀 참을게요. 천천히, 천천히. 시간 넉넉합니다. 토하시죠? 좀 위험하다 판단되면 솔루나 슬래시로 확 지나가세요. 예, 이게 솔루나 슬래시가 진짜 그게 좋아. 방금 봤지? 들어갈 때 판정? 내가 대충 느껴보니까 얼굴이 천해. 얼굴에서 천해요. 그러니까 얼굴, 그냥 아무튼 그래요. 그런 게 있어요. 예, 표현하기 애매하네요. 자, 이제 한번 bind 한번 쓸 때가 됐으니까 준비하죠. 나오시고, 나오시고. 내가 bind 한번 쓸게요. 아, 원래 이거 쓰고 써야 되는데. 왜냐하면은 엘리숀이 세. 엘리숀이 제일 세요. 진짜 내가 이거 진짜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해. 엘리시온이 짱 세, 진짜. 상상을 초월하게 세요. 그 다음 이걸로 한번 씹을게요. 상상을 초월하게 강합니다. 개인적으로 부러운 스킬 중에 하나예요. 엄청나게 부럽죠. 이렇게 딜이 쭉쭉 들어가는데 이렇게 루미너스 유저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러운 스킬이긴 합니다. 극딜기가 애매해가지고 하나 추가되긴 했죠, 루미너스 예전에. 하지만 그거에 <laughs> 비하면 잽이 안 됩니다. 개인적으로 진짜로 나한테도 주지, 치사한 녀석들. 아, 터트릴게요. 터트렸어. 이번에 터트렸지? 뭐야, 눌렀는데? 왜 안 터졌지? 아, 눌렀어요 진짜. 미안합니다. 눌렀는데? 이상하다. Celestial 한번 써주고. 아이고, 이거 안 쓰고 썼나 설마? 그 Celestial Dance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는 약하게 느껴지는데, 그게 이제 고레벨이 되고 이제 지속시간이 늘고 이제 이게 딜이 최대치가 뜨면은 그때는 겁나 좋답니다. 저는 솔직히 그렇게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도. 잠깐만. 천천히 하면 됩니다. 천천히. 진짜 벨룸은 멍청입니다. 멍청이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면 돼요. 그냥 페이스 조절만 잘하면 됩니다. 진짜 진짜 별거 아닌데 제가 계속 멍 때려. 그 다음에 얘는요, 진짜 죽으면 안 되는 게, 죽으면요 약간 좀 멘붕에 빠지게 됩니다. 내가 왜 이런 녀석한테 죽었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자괴감이 빠지기 때문에 안 죽는 게 좋아요. 좋아. 종류석 위치 잘 보시고 이때도 몇 대 때려줄 수 있으니까 생각해주세요. 오케이. 그르렁거렸죠? 토합니다.
오케이, 이게 천천히 천천히. 얘 강제 점프 때문에 이렇게 해야 돼요. 그냥 못 때릴 것 같으면 과감히 피해라. 그래가지고 이게 좀 피할 때 이제 딜 로스가 생기기 때문에 저는 극최소 코스로는 얘 잡는 거 추천하지 않아요. 진짜 힘들어요. 그렇게 잡으려면은 완전 super super hyper 신컨이 와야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비추드립니다. 잠깐만요. 오케이, 이때도 최대한 몇 대 때려주고 나오시죠? 이거 써주고. 걸린 거겠지? 이 정도 거리면? 몰라, 걸렸겠지. 그르렁거렸죠? 근데 이게 그르렁거린 것도 좀 수준이 있어. 이거보다 더 크게 그르렁거릴 때가 있고 약간 아주 느낌이 달라요. 좋아, 피해주고. 이제 슬슬 초록색 그 장판 깔 때가 된 것 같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주의해줍니다. 자, bind가 돌아왔죠? 자, 이번에는 잠깐만, 이거다. 이거 그냥 bind 걸래요. 왜냐하면 내가 뻘짓하다 죽는 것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아. 오케이. 최대한 딜 넣어야 돼, 이제. 개인적으로 이 초록색일 때 딜을 많이 넣을 수 있는데 제가 이러다가 죽을까봐 쫄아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 천천히. 뭐야! 뭐야? 뭐지? 왜 죽었죠? 아이, 어이가 없네? 왜 죽었지? 아, 이거 죽은 거 아닌데? 이상하거든요? 안 맞는 각 아니었나? 괜찮아요, 괜찮아요. 솔직히 그 엘리시온 필요 없었어요. 아, 이런 개뻘짓을 했네. 괜찮습니다. 솔직히 지금 좀 안 괜찮은데, 아우, 짜증나거든요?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러면 안 됩니다. 방금 극딜도 썼는데. 아, 이런 개뻘짓을. 괜찮아요. 시간 충분합니다. 시간 충분해요. 그 다음에 나 그냥 이거 쓸까? 이거 쓰자. 이게 무적기도 은근히 길어가지고 이때 딜 넣기도 편할 거예요. 잠깐만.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이게 또 이제 스탠스가 높은 애들은 방금 그 초록색일 때 딜 넣기가 편합니다. 아니, 나 방금 왜 죽었지? 개뻘짓했네요. 이거 못 본 척 하세요. 설령 봤다고 하더라도 내가 이번에 그냥 터트리겠습니다. 내가 계속 못 터트리니까 그냥 지금 터트릴게요. 지금 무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이때 그냥 딜 넣을 때 사용한다 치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개뻘짓을 하다니. 아, 나 no death clear인 줄 알고 지금 되게 설렜는데. 아, 되게 아쉽다. 이게 no death clear하면 개 간지나잖아요. 아씨, 이거 영상으로 남기면은 바로 이제 주작도 가능하고 좋았는데. 아, 나 원래 이런 사람이야. 근데 맨날 이제 방송할 때는 내가 이제 말하면서 하다 보니까 못 잡는 거였어 라고 할라 했는데, 아, 그걸 못했네요. 좀 아쉽습니다. 이렇게 때려주고.
자, 벨룸 별거 아니야. 요점에 있으면 얼굴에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피해주세요. 얼굴에 맞는 게 은근히 짜증나요. 진짜 상상을 초월하게 엄청나게 슈퍼 헤비하게 짜증나기 때문에 진짜 주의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 조언이에요, 조언. 나와. 잠깐만. 좋아요. 절반 넘게 깎고 10분 넘게 남았기 때문에 시간은 충분합니다. 이렇게 피해주고 여기서도 이제 좀 위험해 보이죠. 이라! 그럼 죽으면 되지. 이러면 안 되거든요. 왜 죽었죠? 아, 확 뺐어야 했는데. 아, 개뻘. 야, 또 이러다 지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런 생각 갖지 않을게요. 제가 이러다가 벌써 진 게 5번 정도 되거든요. 그냥 확실하게 뺄게요. 아, 더 이상 죽으면 안 돼. 제가 지금 깨자. 상남자답게 깨자, 그냥. 여기서 이제 그 악의 근원을 끊어버립니다. 이렇게 빼버리고. 뭐야, 왜 안 맞아? 나 bind 돌아왔죠? 한번 이제 극딜 한번 노려볼까요? 뭐야? 뭐하고 있냐? 저기 있다. 얘 그르렁한다. 오, 큰일 날 뻔했네. 그냥 bind 써버릴래. 왜냐, 뻘짓해서 죽는 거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아요. 때릴 수 있을 때 때려야지. <laughs> 어쩔 수 없다. 때릴 수 있을 때 때려야 된다. 이제 그건가? 여기 오른쪽에 보이죠? 저 문양 보입니다. 이게 원래 이게 그러니까 애가 사라지는 타이밍이 있어요. 오랫동안 사라졌을 때 한쪽으로 달려갑니다. 그러니까 한쪽으로 가가지고 한쪽에 있는지 없는지 보고 위에 문양이 보이는 순간 도망가면 돼요. 근데 나 죽었다! 아, 말하다가. 아씨. 계속 말하다 죽네. 뭐야 이거. 도망가자. 아, 말하다 죽네. 아, 이거 진짜 말하다 죽은 거예요, 이거. 진짜 이거 인정해 주셔야 돼요. 방금 패턴 설명하다가 죽어버렸네요. 오야, 천천히 천천히. 제구가 깨자. 뭐 하는 거야. 개뻘짓하네. 자, 천천히 할게요. 진짜 천천히 할게. 이번에 좀 말 좀 줄일게요. 안 되겠다. 내 섹시한 모습 보여주려면은. 쟤 뭐야? 토하냐? 토하는 거 아니지? 토한다! 토하겠다! 오야, 이거 나 위치 위험한데? 나 무적기 있어요, 지금. 무적기 쓰자, 그냥. 무서워서 썼습니다, 그냥. 이게 무적기 아끼다 똥 되는 것보다는 지금 쓰는 게 좋다고 판단했는데 지금 또 사라졌죠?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보고 오른쪽에 떴습니다. 그럼 여기서 때리면 돼요. 야, 이것도 써놓을 거야? 이거 때릴게요. 그 다음 이게 오른쪽 끝에도 이제 그 종류소 판정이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거 맞고 끌려가다 죽는 경우 많거든요, 은근히. 그래서 어정쩡하게 끝으로 가야 돼요. 어정쩡한 끝으로. 야, 이거 터트려버리죠, 그냥. 일부러 터트렸어요. 또 못 쓰는 것보다는 이게 낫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좋아요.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좋아. 패턴 유지해라. 예, 나 안 떠든다고 했는데 떠들고 있죠? 이게 상남자의 정신이야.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상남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급할 거 없다. 이대로만 가면 된다. 토하시죠? 천천히 천천히. 종류소 위치 잘 확인하고 여기 안 떨어진다. 좋아. 빼자. 나이스. 잘했어. 확실하게 빼. 확실하게. 또냐? 또네요. 오른쪽 확인하고 오른쪽에 보였죠? 아, 이번에 운이 좋네요. 이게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데 애가 없으면 막 달려가면 삽니다. 묘하게 살거든요. 저만 믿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자, bind cool time 돌아오고 있죠? 일로 빼주시고. 어우, 나 좀 느렸는데 방금. 오케이, 피해주고. 나이스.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오케이, 여기로 피해주고 천천히. 또 이제 여기로 피해주고 천천히. 스탠스 있는 직업은 이렇게 천천히 해야 돼요. 이제 스탠스가 아닌 직업들은 저 초록색에 밀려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초록색도 피해줘야 돼요. 이제 없으신 분들은 피해주는 게 좋은데, 이런 애들은 굳이 피해야 되나? 포션만 있으면 살 수 있습니다. 네, 지금 bind가 돌아왔거든요. 내 생각에 근데 한 번 더 하지 않을까? 안 하네요. 이상하네. 자, 한 번 더 이제 그르렁 할 때, 그거 할 때가 됐는데. 아직 안 하네요? 이 녀석 보소? 자, 이제 할 텐데. 아직 안 하신다고? 아, 이 형님 보소. Bind 걸어야지? 너 그냥 bind로 정신 차려야겠다. 원래는 이거 최대한 때려준 다음에 쓰는 게 좋은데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제 끝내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또다. 또야, 또야. 이게 느낌이 옵니다. 오른쪽, 왼쪽이죠? 오케이, 위에 벨룸이 깊은 숨을 들이쉽니다. 보였죠? 나 이거 오케이 피해주고 이렇게 때려줍니다. 잠깐만요. 오케이, 위험할 뻔했다. 어우씨, 위험할 뻔했다는 뭐지? 위험했다. 위험했다가 맞는 표현이죠. 애매하게 이게 뭐야. 나오시고요. 진짜 별거 패턴 없지 않습니까? 형님들? 진짜 없어요. 뭐 나도 처음에는 벨룸이 무서웠는데 잡다 보니까 별거 아니더라고. 그냥 나처럼 뻘짓만 안 하면 잡아요. 뻘짓만 안 하면은 진짜. 얼굴 쳐내죠. 얼굴이 쳐낸다니까 진짜. 이게 거짓말이 아니고 얼굴이 쳐내요. 얼굴이. 아, 잘생긴 얼굴로 저렇게 쳐내버리면 어떻게 하지? 제가 벨룸 정도만 생겼어도 제가 아마 캠을 켰을 것 같은데 벨룸보다 못생겨가지고 어쩔 수 없네 그건. 생각해보니까 깊은 숨 때 태양신으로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하네요. 예, 태양신 그 무적 타임이 은근히 길더라고. 느낌이 오죠? 오른쪽 확인합니다. 오른쪽에 떴네요. 방금 봤지만 그냥 이게 <laughs> 안 보이 달려가면 돼요. 위에 글씨 보였는데 애가 안 보인다? 달려가면 됩니다. 별거 아니죠? 진짜 간단해요. 쉽게만 생각하면 됩니다. 끝까지 방심하지 않습니다. 그르렁이죠? 오케이.
아, 이거 쓸게요. 아, 무섭다. 왠지 지금 이게 적당히 무빙 치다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딱 왔어. 쎄한 느낌. 바로 이렇게 맞다가 죽죠. 뭐야 이거. 포화하시나? 오, 아니다, 아니다. 이게 멀리 가면 소리가 안 들려. 그래서 제가 쫀 거거든요. 멀리 가면 소리가 안 들려서. 나오시죠? 그래서 적당히 붙어 있어야 돼요. 소리가 안 들려, 소리가. 와, 터트려! 어우, 야, 무서워, 터트렸습니다. <laughs> 이제 쫄면 터트려요. 예, 무적이 은근히 길어요. 그래가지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몰라, 개인적인 생각이야. 오케이. 좋아하시죠? 슉! 얘 이거 좀 위험해 보이거든요? 종류수 타이밍 잘못 잡아가지고. 하나도 안 위험했죠? 상남자이기 때문입니다. 상남자이기 때문이죠. 왜 또 사라졌죠? 왼쪽부터 확인해 봅니다. 아, 오른쪽이네요. 이거 종류수 피한 다음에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슉! 이러면 살아요. 간단하죠? 간단합니다. 별거 아니거든요? 오케이. 천천히 하면 깹니다. 천천히 하면 그냥 깨요. 나와라. 그르렁이죠? 그 다음에 확실하게 빼. 확실하게. 좋아. 그 다음에 이제 버프를 슬슬 쓰고 bind 쓰면 끝날 것 같거든요? 내 생각에는 bind 쓰면 끝나. 아, 근데 나 이거 썼는데 잠깐만. 어우, 야, 어우, 야, 야, 아까처럼 죽지 않겠지? 기다려봐, 기다려봐. Bind 그냥 써버릴게요. 나 쫄아서 그래, 쫄아서. 쫄보예요, 쫄보예요, 쫄보. 이번에 잡히려나? 안 잡힐 것 같거든요? 내 생각에 약간 부족해. 약간 부족할 것 같아요. 좋아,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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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피해주고. 나이스죠? 이제 깬 것 같거든요? 자, 딱! 어우, 야야야, 이걸 방송 천재가? 안 돼요, 안 돼요. 방송 천재가 안 봅니다. 잠깐만요. 이걸 방송 천재가? 왼쪽이다! 피해주고, 이거 확실하게 피하고 딜럽니다. 깔끔합니다. 제 소울마스터로 카오스 벨.